이건 언니에게 선물 받은 스피커로 인해 겪게 된 일이야. 언니에게 받은 스피커와 대화를 하게 됐는데
정답은 아이의 팔이 없어서입니다. 그 사람은 누구를 죽일지 찾고 있어요. 죽을까요? 살까요?
스피커에서 멈추질 않고 계속 음성이 흘러나왔어. 난 너무 겁에 질려서 문을 열 생각조차 못하고 있었는데 정연아! 어? 언니? 걸쇠를 잠근 채 살짝 문을 열었는데 진짜 우리 언니였어. 언니! 나는 그제서야 마음이 놓여서는 언니한테 아까 있었던 일을 하나씩 털어놓았지. 말도 안 돼. 내 말을 듣던 언니가 황당하다는 듯이 말하는 거야. 이거 아직 출시하기도 전이라 그런 기능은 없을 텐데. 그리고 네가 말한 건 사이코패스 테스트잖아. 일반 인공지능이 무언가를 말하려던 언니가 갑자기 말을 멈추더니 가만히 생각하기 시작했어. 사실은 우리 연구소에서 얼마 전 개발에 들어간 스피커가 하나 있는데, 그리곤 천천히 말을 이어나갔지. 몇 년 전부터 언니가 일하는 연구소에선 사이코패스 살인마에 관한 정보만 따로 수집해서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고 있었대. 사이코패스의 모든 정보를 집어넣은 AI를 토대로 미리 범죄를 예방하겠다는 게 취지였다나 봐. 드디어 연구 끝에 사이코패스의 모든 지능을 탑재한 AI를 만들어냈고 며칠 전부터는 범죄자들 데이터를 스피커에 심기 시작했다는 거야. 아무래도 내가 잘못 가져온 것 같아. 그럼 저 스피커의 지능은 사이코패스랑 똑같다는 거야? 내가 겁에 질린 채 말을 할 때였어.
무서워하지 마세요. 문을 열었지만 이렇게 살아있잖아요.
어? 분명 전원을 껐는데?
나와 같은 사람이 근처에 있어요.
이게 무슨...
100m, 이 근처에 있어요. 30대 남자.
얼핏 탐색 기능이 있다고 들은 것 같아. 인공지능이 근거리에 있는 사람의 폰 통화 기록, 메시지, 톡을 무단으로 수집해서 범죄자인지를 선별한다고.
80m, 납치미수 2건.
그럼 저 말이 진짜라는 거야? 저 범죄자가 이 근처로 오고 있다고?
30m, 이 남자는 이삿짐 센터를 운영 중이에요. 가게 이름은 사패 포장이사센터입니다.
내가 이삿짐 맡긴 곳이 저긴데.
10m, 5m, 4m,
현관문 앞이라는 말이잖아. 언니랑 나는 숨소리도 내지 못하고 얼어붙어 있었어. 그리고 몇 초가 흘렀을까?
5m, 6m, 10m,
이제 아무 말 없네. 하, 다행이다. 불 꺼져 있으니까 더 무서워. 불 좀 켜야겠어. 그 순간이었어.
10m, 9m, 8, 7, 6, 5, 4, 4, 4, 4, 4, 4, 4, 4.
다음날 아침이 될 때까지도 언니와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. 신고 전화를 하려고 했지만 전파가 잡히질 않아서 무서움에 떨어야만 했거든. 그리고 신호가 잡혔을 땐 그 사람은 사라지고 없었어. 아참, 그 스피커는 폐기 처분되었다고 했어. 범죄자의 생각을 말하는 인공지능은 사라져야 한다면서. 아무래도 세상에 나오지 않는 게 좋겠지? 이거 새로 출시된 거래. 범죄 예방 AI 스피커. 와, 신기하다.
안녕, 반가워요. 오늘 날씨는 비가 와요. 비 오는 토요일엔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? 정답은